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독립운동가 후손으로 알려져 관심을 끈 허미미 선수의 감동적인 사연이 파리올림픽을 지난 감동의 물결로 수놓고 있습니다. 일본 국적을 포기하고 한국으로 와서 한국 유도의 간판 스타가 된 허미미 선수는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은메달을 획득하며 한국 여자 유도의 부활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결승전에서 캐나다의 크리스타 데구치와의 한판 승부는 유도 경기 규정은 이래서 바뀌어야 한다는 비난이 쇄도했을 정도로 논란이 많은 경기였습니다. 그런데 일본 유도는 또 다른 경기장에서 유도 팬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는데요. 일본 여자 유도 일인자이자 국민 여동생으로 불리는 선수가 탈락이 확정되자 대성통곡하며 경기장을 빠져나가지 않아 관객들의 눈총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일본 저격수 허미미 선수의 값진 은메달, 그리고 금메달 영순위였던 일본 여자 유도의 간판 스타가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저지른 민폐, 어떤 것인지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허미미는 지난 오월 세계유도 선수권에서 캐나다의 세계 일 위 크리스타 데구치를 꺾고 우승하며 이번 올림픽에서 유력한 금메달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허미미 선수는 세계 삼 위로 파리올림픽 무대에 나섰고 이번 시드를 받아 삼십이 강 없이 십육 강에 직행했지만 팔 강에서부터 강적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번 올림픽 전까지 허미미 선수가 삼 전 전패로 약세를 보였던 바로 그 천적 몽골의 르아그바토고 에느릴렌을 만난 겁니다. 하지만 에느릴렌도 이번 올림픽에서는 허미미 적수가 되지 못했습니다. 에느릴렌을 꺾고 사 강에 오른 허미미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시우바의 절반승을 거두며 거침없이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허미미 선수의 결승 진출은 한국 여자 유도가 이십팔 년 만에 금메달을 따기까지 딱 한 경기만 남겨두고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한국 국민들의 눈은 허미미 선수의 결승에 쏠렸습니다. 허미미와 캐나다의 데구치는 연장전까지 혈투를 벌였습니다. 데구치는 캐나다인 아버지와 일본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 일본에서 자랐고 캐나다 국적으로 올림픽에 출전한 선수였습니다. 올림픽에서 다시 만난 두 선수는 시작하자마자 날카로운 공격을 주고받으면서 공방전을 펼쳤고 일 분여도 지나지 않아서 두 선수에게 모두 지도가 주어졌습니다. 허미미의 안다리 후리기에 데구치가 버티자 안다리와 업어치기를 번갈아 시도하면서 앞서갔습니다. 그러나 위장 공격으로 지도를 얻으면서 불리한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데구치는 무리하지 않고 낮은 중심을 통해 버텼습니다. 허미미는 계속 상대를 돌리고 누르기까지 시도했습니다. 데구치는 계속 굳히기 방어로 버텼습니다. 결국 허미미가 꺾기를 들어갔으나 그쳐가 선언됐습니다. 골든스코어 시작 이후 허미미가 업어치기를 시도했습니다. 지도가 두 개인 허미미가 계속 공격을 시도했고 골든스코어 내내 수비적이었던 데구치에게 지도가 주어졌습니다. 이제 대등한 상황에서 진짜 의미의 연장전이 시작됐습니다. 허미미는 수동적으로 있지 않았습니다. 공격적으로 후리기를 시도했고 지친 데구치를 계속 몰아쳤습니다. 누가 봐도 허미미가 공격적으로 데구치를 몰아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심판이 경기를 망쳐버렸습니다. 심판은 허미미의 위장 공격을 선언했고 허미미는 지도 세 개로 패배하게 된 것입니다. 연장전에서 데구치는 체력이 현저하게 떨어지면서 소극적 운영으로 지도를 받았지만 오히려 적극적으로 공격에 나선 허미미에게 심판은 위장 공격이라며 지도 한 개를 줘 반칙패를 당한 것입니다. 석연치 않은 판정 탓에 마냥 웃을 수만은 없는 결과였습니다. 유도는 상대의 공격을 미리 차단하기 위해 선제 공격을 시도하면서 쓰러지는 동작을 취하기도 합니다. 이를 위장 공격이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으로 불리한 상황에 놓인 선수가 그 상황을 면피하고자 방어를 위한 공격을 했을 때 위장 공격 지도를 줍니다. 실제 허미미는 결승에서 업어치기를 시도할 때 몇 차례 한 팔밖에 잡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허미미는 두 번째 지도를 받은 이후 유의미한 공격을 많이 해냈습니다. 상대를 향해 전진하고 어깨를 넣고 팔을 잡아당기며 업어치기를 시도했는데 심판은 연장 이 분 삼십팔 초 허미미에게 세 번째 지도를 꺼내들었던 것입니다. 반칙승을 거둔 데구치는 웃음기 없는 표정으로 잠시 허공을 바라봤고 매트에서 내려와 코치의 축하를 받고 나서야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후 데구치는 시상식이 끝난 뒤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습니다. 지도 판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는 물음에 데구치는 어려운 질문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어 정확히 어떤 상황이었는지 기억나지 않기 때문에 마지막 지도에 대해 할 말은 없다. 더 나은 유도를 위해 우리가 바꿔야 할 것이 있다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위장 공격에 대한 판정 기준의 모호성을 지적했다고 해석될 수 있는 발언이었습니다. 온라인에서도 심판 판정을 향한 불만이 나왔습니다. 허미미가 계속 공격하자 당황한 데구치가 심판을 바라본 장면을 두고 누가 심판을 간절하게 바라보는지 싸움인가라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경기를 주도한 것처럼 보였던 허미미에게 지도를 준 결정에 대해서는 유도룰을 이해하지 못하겠다, 재미가 없어졌다는 반응이 주를 이뤘습니다. 한국 대표팀 감독도 보는 관점이 다를 수는 있지만 미미가 절대 위장 공격을 들어가려고 했던 것은 아니다. 미미가 주저앉고 안 일어난 것도 아니고 계속 일어나서 공격했는데라며 심판 판정에 대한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반면 당사자인 허미미는 위장 공격일 줄은 몰랐는데 그래도 경기의 일부니까 어쩔 수 없다. 다음에는 그런 것을 잘 생각하고 유도를 하고 싶다고 담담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아쉽게 금메달은 놓쳤지만 허미미는 침체되어 있던 여자 유도에 활력을 불어넣었고 조국의 값진 은메달을 선사했습니다. 한국 여자 유도의 부활을 알린 것입니다. 허미미는 일본 도쿄에서 한국 국적 아버지와 일본 국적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고 여섯 살 때 아버지를 따라 유도를 시작했는데요. 이천십칠 년 일본 전국 중학교 유도대회에서 우승하며 유도천재라는 별명을 얻으면서 일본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런 허미미가 태극마크를 달게 된 것은 이천이십일 년 세상을 떠난 할머니의 유언이 계기였습니다. 허미미의 할머니는 생전에 미미가 꼭 태극마크를 달고 올림픽에 나갔으면 좋겠다라고 유언을 남기셨는데요. 허미미는 이 유언에 따라서 일본 국적을 포기하고 한국에서 선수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태극마크를 달았고 실업팀 경북체육회 입단 과정에서 독립운동가 허석 선생의 오대손이라는 사실이 알려져 관심을 모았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아부다비 그랜드슬램에서 도쿄올림픽 금메달리스트를 꺾고 우승을 차지한 이후 올해 오월 세계선수권대회에서 한국 여자유도의 금메달을 선사하면서 명실상부 한국 여자유도의 일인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젊기 때문에 다음 대회를 노리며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그런데 일본은 그렇게 유도종주국을 외칠 거면 깔끔한 플레이로 승리를 가져갈 것이지 또 다른 경기장에서도 민폐로 관객들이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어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일본 유도에 촉망받는 선수이자 국민 여동생으로 불리는 선수가 예선에서 탈락했다고 경기장에서 대성통곡을 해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습니다. 일본에서 아베우타와 오빠 아베히후미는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에서 나란히 금메달을 목에 걸었고 이번에도 올림픽 이 연패를 노리며 올림픽에 출전해 일본 국민들의 많은 관심을 받는 남매입니다. 그런데 동생 우타의 꿈이 좌초됐습니다. 우타는 지난 이십팔 일 프랑스 파리 샹드 마르스 아레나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 여자 오십이 킬로그램급 이 회전에서 우즈베키스탄의 디오라 켈디오로바를 만나 절반을 먼저 얻었지만 곧바로 한판패를 당해 충격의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오 년 동안 무패였으며 올림픽 이 회 연속 금메달을 노리던 우타는 팔 강 진출에 실패하고 노메달이 확정되자 울기 시작하더니 급기야 통곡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상대인 켈디오로바는 해당 체급 세계 랭킹 일 위의 강자이고 우타는 세계 구 위로서 켈디오로바와 포인트 차이가 두 배 가까이 나던 상황이었습니다. 최근 실력에서 켈디오로바에게 뒤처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럼에도 올림픽 이 연패만 머릿속에 가득했는지 우타는 눈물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우타는 우느라 유도 경기에서 꼭 해야 하는 것, 즉 마지막에 상대 선수에게 예의를 갖추지 않았고 이 모습은 경기를 보는 관객들을 상당히 불편하게 했습니다. 우타는 처음에는 눈물을 훌쩍이다가 경기 후 상대 선수와 도복을 다시 정비한 후 예의를 갖춰 인사를 해야 하는데 이 역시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겨우 인사를 마친 우타는 퇴장하던 중 매트 가장자리에 주저앉아 오열하기 시작했고 급기야 코치가 다가오자 코치의 품에 안겨 큰 소리를 지르며 오열했습니다. 통곡은 이 분여간 계속됐습니다. 그 상태로 경기장 밖을 떠나는 순간까지도 큰 소리로 오열을 하는 소리가 경기장을 가득 채울 정도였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모두가 당황했습니다. 다만 이긴 켈디오로바는 승리 후에도 감정 동요 없이 차분한 표정을 유지해 두 사람의 태도가 더욱 비교됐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경기는 결국 이길 사람이 이긴 것이었습니다. 우타를 꺾은 켈디오로바는 결승까지 진출해 금메달을 목에 걸었던 것입니다. 우타의 대성통곡은 일본 내에서도 엄청난 화제가 됐습니다.
우타의 패배가 충격적이기는 하다. 그래도 경기 진행에 방해가 되는 민폐행위였다.
이기고도 냉철한 표정의 켈디오로바와 비교됐다. 켈디오로바는 금메달을 딸 자격이 있었다.
냉정한 반응이 대다수였습니다. 우타는 경기를 마치고 세 시간 오십 분이 지나서야 감정을 추스르고 취재진과 인터뷰를 가졌는데요. 그제서야 이렇게 인정했습니다. 올림픽이라는 무대에서 결과에 승복하지 않은 나 자신이 굉장히 나약하다는 생각이 든다. 그러면서 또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국의 허미미 선수는 연장전까지 가는 혈투 끝에 석연찮은 판정으로 금메달을 놓치고도 모든 것은 경기의 일부라고 대범하게 말했는데 이런 태도를 좀 보고 배워야 할 듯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